지금 네. 그래서 이런 홀리데이인이 소비자들한테는 싸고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호텔로 자리 잡혀 있는데, 한 가지 실수를 한 게 잘 되고 하다 보니까 이 홀리데이인 사장이 프리미엄 호텔, 굉장히 더 고급 호텔로 이 계열 확장식으로 그 위에 브랜드를 하나를 구축했다고 해요. 근데 그 이름을 지을 때 홀리데이인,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이름이 무슨, 만약에 프리미엄 호텔이라고 지었으면 홀리데이인 프리미엄 호텔 이렇게 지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식이 홀리데이인은 굉장히 싸고 이렇게 막 고급 호텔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홀리데이인과 그 호텔 이름을 같이 있으니까 여긴 뭐지? 좋아 보이긴 한데 홀리데이인은 우리 이미지에 싸고 그렇게 좋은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 굉장히 헷갈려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호텔이 사람들한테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데 굉장히 힘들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결국 홀리데이인이라는 그 말을 빼고 그 호텔 이름 하나만 두게 되어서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법칙도 따라주면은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매 브랜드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동생 브랜드를 내놓는 때와 장소는 따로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건 무엇이냐면 이 껌 같은 경우 얘가 위글리라는 회사의 제품들이에요. 이제 사람들이 계열 확장을 하려고 하잖아요. 어느 정도 이 회사가 크면 다들 계열 확장을 그렇게 꿈꾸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는 게 아니라 동생 브랜드를, 자매 브랜드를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동생 브랜드는 대신에 어떤 카테고리에 다 이 껌이라는 그 카테고리잖아요. 근데 이 맛이 처음에는 얘 하나만 나왔다가 그 다음에 얘 무슨 맛이 나고 무슨 맛이 나고 그게 하나씩 다 나왔다고 해요. 서서히 하나씩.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여태까지 말했던 거 계열 확장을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것은 왜 잘 됐냐. 이 껌을 가지고 얘를 똑같은 맛이나 향을 비교하는 그런 거를 똑같이 낸 게 아니라 맛을 다 다르게 해서 다른 맛의 그런 카테고리를 점령할 수 있게끔 그렇게 브랜딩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성공할 수 있었던 케이스고요. 또 한 가지는 시보레 같은 경우는 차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의 차들을 냈는데 다들 비슷비슷한 가격대에 비슷비슷한 이름을 가지고 그 자매 브랜드에 처음에 이름을 지을 때 뭐 미나, 민자, 뭐 민석이 뭐 이런 식으로 짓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이름이 돌아가는 두음 법칙을 따르다 보면은 그게 다 비슷비슷해지고 어떤 자동차를 사려고 하는 소비자는 한정되어 있는데 어떤 차를 사야 되는지 내가 낸 두 자매 브랜드가 서로 경쟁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내가 고급차를 잘하는 그런 회사면 이거 대신 더 가격대를 저렴하게 해서 내던지 이런 차이점을 분명히 두고 해야지 잘 성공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법칙입니다. 그 다음에는 모양의 법칙인데요. 여기서 제가 글로텍이나 여기 하하야나 이런 로고 작업을 하면서 이 부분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모양이 브랜드 로고 타입이 양쪽 눈에 맞추어서 디자인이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제가 봤을 때 이게 참 구글 같은 경우도 잘 알아볼 수 있게끔 만들어진 유튜브도 그러고 그런 브랜드 로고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사람들 눈에 굉장히 딱 잘 들어와야 된다고 하거든요. 자, 일단 제가 모양을 말씀을 드리자면 색깔 같은 경우는 빨간색은 우리가 상이 맺히는 그 망막에서 좀 더 뒤에 상이 맺힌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빨간색을 봤을 땐 좀 더 이렇게 앞으로 나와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받아 보이고, 파란색은 상대적으로 앞쪽에 망막이 맺힌대요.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조금 멀어져 보이는 그런 차가운 이미지가 드는 것이 그런 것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또 노란색 같은 경우는 그 망막이 맺히는 그게 딱 중간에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경고의 표시나 이런 것들이 인식이 제일 빨리 되기 때문에 그런 걸로 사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모양 같은 경우는 2.25대 1로 이렇게 가로 세로 비율이 그렇게 되어 있어야 사람들이 소비자가 봤을 때 가장 이상적인 그런 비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법칙들을 잘 이용을 하면 로고를 만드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 세 개의 그런 법칙인데요. 그리고 그 이름이 사람들이 봤을 때 막 필기체로 글자체도 막 휘갈려서 쓰여진 그런 브랜드는 사람들이 읽기에도 굉장히 불편하고 그게 쉽게 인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좋은 이미지로 구축이 되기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글씨체를 선별하는 데에도 간결하고 보기 쉽게 누구나 읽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로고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을 때 태영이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로고 책을 저한테 전해주면서 이렇게 룰 같은 게 있는 그런 종이를 한 장 줬어요. 근데 그 그 종이에는 그런 것도 써 있더라고요. 이렇게 로고가 쓰면 색깔을 입히잖아요. 그리고 근데 검은색, 그러니까 black and white로 봤을 때도 보기가 좋아야 하고, 이렇게 뒤집어 봤을 때도 쉽게 읽을 수 있어야 되고, 거울로 내가 이렇게 들고 봤을 때도 쉽게 읽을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런 식으로 룰 같은 게 또 덧붙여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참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세 개 법칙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코카콜라하고 펩시를 생각을 하다 보면 코카콜라는 빨간색이에요. 그러면 그 2위 브랜드인 펩시는 파란색을 써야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리고 만약에 어떤 통신사가 SK가 주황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주황색은 이거에 반대되는 색은 보라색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2위 브랜드를 구축하고 싶다 그러면 보라색을 사용하는 그런 식으로 지금 같은 카테고리 안에 있는 똑같은 상위 1위 브랜드를 그런 색깔을 따라가지 말고 새로운 나만의 독특한 그런 색깔을 구축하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국경의 법칙인데요. 브랜드는 국경을 몰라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미국에서 졸업을 하고 온 이제 지인분을 만났어요. 아는 이제 친한 오빠인데 오빠가 재밌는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친구들 같은 반에 이탈리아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하고 같이 이제 뭐 얘기를 막 했대요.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내가 그 오빠가 얘기하기는 내가 이탈리아를 놀러 가게 되면 사람들한테 나 뭐 한다고 얘기를 할까? 어떻게 해야지 여자를 잘 꼬실 수 있을까? 뭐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가서 나는 올리브를 만들고 그리고 아빠는 와인을, 나는 와인을 만들고 아빠는 올리브를 생산해서 이제 이렇게 유통하는 그런 업종에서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라 그랬대요. 그래서 어떤 외국인을 만나, 이탈리아 그 다른 여자를 만났을 때 그 얘기를 똑같이 했대요. 그러니까 와, 그 이탈리아 친구들이 막 웃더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친구가 속인 게 뭐였냐면 그 이탈리아에서는 그 전통적으로 오래전부터 아들이 와인을 담그고 아빠가 올리브 농사를 지어서 판매를 하는 게 우리나라로 보면은 외국 사람 눈 파란 외국인이 와서 나는 우리 집은 전통적으로 김치를 담았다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잠깐 멈춰주세요.